페루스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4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앞에 기사 탱커. 기사 탱커는 뭐 크라우, 아니면은 뭐 타이윈, 아니면은 뭐 얘 물로제, 아니면은 막 정말 막 메루리 쓰시는 분도 있고 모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앞라인은 무조건 기사, 그런 애들 해가지고 앞라인은 무조건 탱커 포지션 하나 가져가고, 그리고 두 번째 힐러. 타마린느가 솔직히 제일 베스트예요. 타마린느가. 근데 타마린느가 없다 그러면은 막 몽모랑시 아니면 막 DNA. 근데 DNA는 좀 힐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냥 여기는 약간 힐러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근데 타마린느가 왜 좋냐? 힐도 하는데 행계도 땡겨주고 공격력 제일 높은 애 협공도 하면서 공증까지 걸어줘요. 그래가지고 타마린느가 제일 좋은 거야. 안젤리카요. 안젤리카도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안젤리카를 쓰면은 타마린느에 비해서 공증이 없다는 점. 아, 맞아요. 그래 엘레나 쓰셔도 돼요. 엘레나. 광역 맞으면은 힐하면서 그 첼레 해가지고 평타로 첼레 힐도 해주고, 그리고 그 디버프 해제로 속도 감소 2명씩 풀어주고. 예, 여기는 정령사 한마디로 이 포지션만 하시면 돼. 기사, 정령사. 자, 한 자리는 그 행계 증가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지휘관 롤이나 아니면은 그 레나 맞나? 그 점점 더 강해질 겁니다 하는 애 걔 있죠. 그 레나 걔가 이제 때리면은 행동 게이지 증가가 있어요. 그런 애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행동 게이지 증가 낀 루나, 그런 이제 행계 증가 해주는 애들. 근위부대원은 근데 때렸을 때 협공이어가지고 운이 나쁘면은 진짜 터질 수도 있어. 그거는 운이 나쁘면. 그래서 그런 행계 증가로들 이 자리에는 그런 애 껴주시면 되고, 마지막 한 자리 그냥 딜러. 근데 딱 얘랑 이 두 포지션 있죠. 이 두 포지션 얘네 둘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조합을 잘 짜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짜놓은 경우는 얘가 딜을 해주고 얘가 이제 보조로 반각을 걸어주는 거예요. 지금 얘가 루루카 가지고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페루스 덱 짠 거. 이거는 잠깐 그러면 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제 덱이에요. 덱 압축을 얼마나 잘 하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되게 잘 나와요. 저는 지금 타이윈이 그 3스로 반각도 걸어줘. 그리고 탱킹도 해주고, 그리고 2스로 행기 증가도 조금 조금씩 해줘요, 애들. 그렇게 해서 타이윈은 앞에 탱커 겸 반각로로 같이 쓰고 있고, 타마린느 공증 걸어주는 것 하면서 힐도 해주고 행기 증가로도 해주고 있고, 유나 가지고 데미지도 넣어주고, 얘가 그리고 짤 행기 증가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 1스에 아군 행동 게이지 증가 저런 것도 있고, 속도 증가 버프도 걸어주고, 얘가 공격력 증가 버프도 걸어줘. 그래서 지금 유나 포지션은 행기 증가로 플러스 버퍼 겸 그리고 보조 플러스 메인 딜러. 왜 메인 딜러냐?
굳이 유나 턴이 오지 않아도 이 로사 협공으로 때려요, 저는. 그리고 루나. 저 같은 경우는 루나를 반각용으로도 또 같이 쓰기 위해서 얘 효과 적중을 좀 챙겼어요. 지금 2가 부족하긴 해. 그리고 행기 증가 해주는 거. 그래가지고 루나도 딜러 겸 반각도 같이 걸어주고 그리고 행기 증가도 해주는 거. 이렇게 역할군을 얼마나 많이 소화할 수 있냐에 따라서 점수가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그러면 그 다음 리치. 리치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앞라인 탱커. 그리고 두 번째 정령사. 근데 정령사도 또 타마린드죠. 왜냐? 공증 버프 걸어주고 리치 같은 경우에는 행동 게이지 증가가 안 돼요. 대신 공증 버프 걸어주면서 힐도 해줘. 자, 그러면 나머지 두 포지션. 지금 이게 이분 덱 조합 조금 아쉬운 게 그거예요. 반각러가 모라스밖에 없어요. 모라스밖에 없는데, 근데 모라스가 반각이 1턴이라서 짧아요. 1턴이라서. 그래가지고 사람들, 유저들 보면은 이제 테네브리아 또는 바엘세잔 그런 애들 많이 써요. 그리고 이게 2인 타격이랑 1인 타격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셔야 돼. 단일 공격할 경우 70% 감소하고 단일 공격 아닐 경우 70% 증가를 한다. 한마디로 데미지 30% 입냐 아니면은 170% 입냐 그 차이예요. 데미지가 그러면 한 6배 차이라고 보시면 돼. 그냥 단일이냐 단일이 아니냐 그거에 따라서 6배. 근데 이게 이제 그 여러 명 치는 거를 좀 잘 챙겨가야 되는 게, 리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수정을 같이 때려야 돼요. 수정을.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이제 짜잘한 꿀팁인데, 제가 아까 말했죠. 이건 여기서 공격력이 제일 높은 애가 집행관 빌트레드가 되면은 모험가 라스랑 타마리나 때릴 때마다 협공을 집행관 빌트레드가 해. 그러면은 수정을 같이 때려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카일론이 공격력이 조금 더 높아. 그러면은 카일론이 협공을 때려요. 근데 카일론은 단일 타격이야. 그러면은 앞에 있는 수정 관리도 잘 안 돼. 그러면서 갑자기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리치를 안정적으로 점수를 그래도 1인분 이상 하고 싶다. 그러면은 공격력 제일 높은 애가 2인 타격인 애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거는. 근데 반각로가 있으면 정말 좋다는 거. 그래가지고 바엘세잔이 여기서 티어가 되게 높은 거고. 기간테스 똑같아요. 앞라인에 탱커, 앞라인에 탱커, 그리고 또 타마린이죠. 또 타마린드. 앞에 탱커, 그리고 타마린드. 힐도 해주고 행기 증가도 해주고 공증도 걸어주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세리아가 들어가죠. 왜냐? 이세타마 조합도 되게 좋고 이세리아가 방어력 감소도 걸어주고, 그리고 별의 노래 같은 거 끼면은 표적도 걸어가지고 데미지도 더 잘 나오게 할 수 있고, 강화 불가를 걸어주면은 3단계 기준으로 방어력 증가 걸리는 것도 막을 수 있고, 그리고 뒷라인에는 딜러.
근데 딜러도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잠비나 아니면 랑디. 잠비는 그냥 데미지가 더 많이 세요. 근데 단점은 좀 위험해. 시너지도 없어. 근데 랑디의 장점은 행동 게이지 증가도 시켜주고 속도 증가도 걸어줘. 근데 힐로 버텨야 돼요, 이런 건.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조합을 짜시면 돼. 대신 남은 애들 포지션을 이런 그 공격이 아닌 스킬 있죠. 그런 애들을 데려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공격이 아닌 스킬. 기간테스인 경우에는 효과 저항을 100 챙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대포가 쿨 타임 증가를 걸어요. 근데 그거를 버틸 거면은 효과 저항이 100이 넘으면은 쿨 타임이 안 밀려요. 제일 쉬운 거는 그거예요. 타마린드한테 그 시마드라 지팡이를 껴요. 그러면 남은 애들은 효과 저항을 100 말고 80으로 맞추면 돼. 80. 그렇게. 그러면 템 스팅하기가 조금 더 쉬워져요. 약간 그렇게. 저 같은 경우도 이 자리에 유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남은 애들도 다 효저 80 챙기고, 그리고 모든 원정대 기준은 적중을 85를 챙기면 됩니다. 85. 상대 보스 저항이 100이거든요. 근데 85만 챙기면 돼. 왜냐? 아무리 100이 넘던 150이던 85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수치가. 그래가지고 효과 적중은 85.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원정대 3단계 충분히 1인분 할 수 있어요. 그냥 안정적인 조합만 잘 짜시면 돼.